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4장 11절에서 14절의 말씀으로 공회 앞에서 증거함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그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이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격적으로 전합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버림을 받으셨지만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유일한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씀을 신앙 고백으로 말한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한 말 앞에 신문을 하던 자들은 그들을 학문이 없는 보통 사람으로 알았기에 이상히 여겼습니다. 이들은 사람을 외모로만 보던 자들이었습니다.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알던 자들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놀란 것입니다. 또 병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있기에 비난할 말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사도들은 자신들을 신문하던 자들에게 주 예수를 담대하게 전한 것입니다. 예수를 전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가 없는 복음은 복음이 아닙니다. 또 예수가 없는 말씀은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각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런 방향을 잡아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전함에 어떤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까? 사람의 눈치를 보며 적당히 타협하며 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전하는 것이 자신에게 부담이요 괴로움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전하지 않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억지로 전한다고 그것을 듣는 영혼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차라리 사람들이 보기에 오직 예수만을 전한다면 분명히 듣는 자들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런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명을 주셨는데도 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책망을 받을 뿐입니다. 그러나 사명에 충실한다면 하나님은 생명의 관인 구원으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는 복음을 맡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자신의 사명을 망각한다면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 예수 이름을 전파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우리는 생명의 위협을 당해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전해야 합니다. 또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반드시 가게 된다는 생각을 늘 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주 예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음으로 내 일생을 헌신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구주 예수를 끝까지 전하는 것이 영원한 생명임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